자, 그럼 일 절부터 읽을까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우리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자, 자 보세요. 이절 말씀 볼 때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말씀에 옛적에 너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비 나홀의 아비 데라가 강 저편에 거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데라가 있으면 안 돼. 그건 죽어야 돼 빨리. 그 다음에 십사 절에서부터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보세요. 여호수아 보세요. 네? 애굽 귀신 쪼박지를 믿던가 강조의 데라가 우리 조상 할아버지가 믿던 그 믿던가 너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나는 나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노라. 얘들아 빨리 죽어야 돼. 우리가요, 어머니 아버지나 우리 형제 또 여러분 아들 딸들이 마음가운데 들어가 있으면요 근심이 끊어지지 아니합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야. 하나님 말씀만 있으면요, 첫째 몸이 건강하고, 그 다음에 형통하고 편안하고, 그 다음에 나의 생명이 장구한다. 장구. 길장자. 예? 생명이 긴 거예요. 이게 성경이 일관된 말씀이야. 그러니까 자식이 부모 앞에 효도하게 되면요, 내 생명이 긴다고. 이게 첫 계명 아닙니까? 십 계명 가운데 첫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께 된 계명이고 첫 계명이죠. 그 둘째 계명은 오 계명서부터 십 계명까지 둘째 계명이지만은 이 땅으로서 자식이 부모 섬기는 것은 첫 계명입니다. 첫 계명. 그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 보게 되면요, 예? 부모 앞에 공경하라. 부모 잘 효도하라. 너 생명이 긴다. 이것이 첫 계명이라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데라는 화란에서 우상 섬기고 가는 마다 우상 섬겨. 제가 말씀했죠. 데라의 말을 연기한다. 되는 법이 없어. 돈 꾸라가면 내일 줄게. 내일이 또 연기돼서 또 가면 내일 가면 또 내일이 오늘 되면 가면 또 내일 줄게. 우리 교인 하나가 십삼 년인가 팔천만 원 그거 줘가지고선 오늘같이 내일 줄게, 한 달 줄게, 이틀 줄게. 에? 그것이 말로가 비참합니다. 내 하나님의 사람이야. 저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합니까? 이자도 주지 않고 말이죠. 십삼 년, 십삼 년. 그 달라고 그러면 뭐 박정희 대통령 돈 비자금 독일에 있다. 아니, 독일에 눈물을 흘리면서 돈 굴어간 겁니까? 혁명 난 다음에 얼마나 수모당했습니까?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도 울면서 광부들한테 그 독일 정부에서 치근하게 불쌍해서 그때 얼마 꿔준 거예요. 그때 나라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분이 독일에 무슨 비자금이 있습니까? 어? 이러면 허황된 얘기하는 거야. 성도 여러분, 죽었던 조상이 돌아와도요, 만 원만 좀 꿔달라? 없습니다. 냉정히 거절하세요. 돈 꿔주면 안 돼. 사람 잃고 은혜 떨어지고 되는 일 안 되고 눈물 나고 그 새로 오신 분들한테 돈 꾸어달라고 그거 그러지 마세요. 각 구역 식구들, 그람 있거든 그냥 막으세요. 이게 얼마 전에도 돈 팔천만 원 누가 꾸어줬대. 받지 못한 거예요. 보름 쓰고 준다 하더니. 새 식구만 오게 되면 그걸 노려. 응? 그러니까 사기꾼들은요, 교회 많이 있습니다. 진짜 교회 같으면 괜찮죠. 진짜 성도 같으면 괜찮아요. 하나님 이름 팔아, 팔아먹고 그 무슨 자손만 내 저주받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이름을 도용합니까? 어? 돈 꾸주지 마세요, 이젠. 하여튼 꾸어주고 못 버는 사람 싸. 그건 절대 망해야 돼. 꾸어 가지고 간 사람보다 꾸어준 사람 망해야 돼. 내가 강당 가서 그렇게 말씀해도 이 두, 두자. 아, 그저께 나, 나 줘봐. 나 교회 짓게. 에? 교회가 부흥되고 발전되면 내가 삼 배 줄게. 팔천만 원 주면 내가 삼 배 줄게. 이억 사천만 원. 은행보다 낫잖아. 내가 하는 말은 시간 말입니다. 틀림없어. 그러니까 절대 앞으로 교인들 가운데 돈 꿔주지 마세요. 주일날마다 기도문이 보게 되면 한 열 대 건데 한 삼십 장 들어와요. 교인들이 봉투 주는 거다 나 돈 주는 거 같죠? 보면 눈물 나, 눈물 나. 뭐 진곡에 식당을 뭐 하는데 찾을, 도로 찾으려고 해야 될 텐데 돈이 없어 못하고 모든 일이 안 됩니다. 어? 살려달라고. 그 돈을 줬는데 왜 받지 못하니? 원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말이야. 그 내가 봉투 다 뜯어, 뜯어보라고 그래.
하여튼 죄송하지만 그거 다 데라 같은 놈들이야. 알았어요? 그 돈을 왜 꿔줘? 없다고 어렵다고 남편 몰래 돈을 빌려준 거야. 그래가지고 저질러 내가지고 나한테 와서 돈 꿔달래. 어? 아, 내가 돈 가지고 있습니까? 있으면 주죠, 성직판 놈이. 그 왜 했더니 남편 몰래 꿔줬대. 언제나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오늘도 힘이 말로죠, 몸 아프죠, 기도해야죠. 아, 기도면 두라는데 기도 안 해주면 내가 저주받을 거 아닙니까? 어? 그래도 하나님 앞에 그래도 믿고 기도하고서 나한테 왔을 텐데 읽어본 다음에 또 손들고 기도합니다. 응? 하여튼 편지 봉투 주는 사람 치고 전부 다 일이 안 된 사람들이야. 걔 데려가 있으면요 다 연기야. 돈 꿔주면 내 줄게, 뭘 해줄게. 자그마치 십삼 년 보름 준다는 사람이 벌써 석 달 넘어서 예수가 뭔지도 몰라. 교회 나와서 처음 온 사람 보고 말이야. 응? 그 뭐 꼭 준다 마음 가운데 몸무게 그 말을 믿게끔 한다고 말이야. 정말 줄까? 내가 꼭 줄게. 그 말씀 줄게 거짓말이 마음 가운데 더 담겨 있습니다. 몸무게. 응? 아이고, 뭐 내가 받을 텐데 또 그 집에 무슨 생겼다고 말이야. 거짓말을 또 지체시키고. 이게 전부 다 데라였더라. 응? 이게 사전에는 데라가 사냥이니 표병이니 나와 있지만은 데라가 무섭습니다. 데라 제거, 제거. 단칼에 그냥 믿음의 말씀에 단칼로 데라를 다 잘라 방식이 바랍니다. 응? 내 인격과 내 삶 속에 데라가 있으면요 되지도 않아. 응? 남편과 아내, 부부지간도, 모자나 모녀지간도 마찬가지야. 사위나 손, 손자나 손주나 들어가 있으면요 그 집안 되지도 않습니다. 다 제거시켜야 돼요.
데라는요, 뭐든지 앞으로 나가지 못한 걸 못하게 가로막습니다. 다 가로막아. 에? 어, 기도할 때 제목 좋잖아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데라가 있는 줄 내가 이제 알았습니다. 네? 기도도 믿음도 신앙도 진보가 없어, 전진이 없어. 밤낮 제자리 걸음이야. 제자리 걸음하기 때문에 근심과 걱정, 우주살이가 떠나지 않고 이거 어렵거나 겁먹고 말이야. 어? 들어가 있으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맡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걱정과 염려 맡기랬거든요. 맡기질 않아. 어? 이 데라 데라가. 오늘날까지 누가 우리가 다 세상 화란에 에? 머무게 하고 있습니다. 데라. 에? 왜 떠나냐? 떠나면 죽는다. 애비칸 같이 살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듣고서 아브라함한테 야, 예? 두 번씩이나 예? 아비 집을 빨리 떠나! 그러니까 두 번째 야단친 바람에 떠난 거 아닙니까? 성경 말씀 히브리 십일 장 칠 절에 있던가? 아, 팔 절에, 팔 절에 있던가? 아브라함 하나님이 떠나, 떠났단 말이야. 가는 방향 지시도 안 해주었습니다. 복음이 어디, 예? 동서남북 다 가면 되는 거지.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떠나 할 때 너 어디로 가라 그러지 않았어요? 떠나! 막연하게 성경 말씀 볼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어요. 그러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난 것이 막 믿음이야. 그러니까 믿음으로 예배 드리고 제사 드릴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계시 줘서 계시를 받아보는 말미암아 떠나고 떠나고 말. 다시 말하면 내가 수를 떠납니다. 내 영등포 딱 엎드려 기도하니까 하나님 나타나서 너 또 수원 떠나라. 너 수원 떠나서 또 또 엎드려 기도하니까 또 나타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렇게 떠날 때 하나님이 그때마다 계시를 주고 말씀 주고 하나님께서 비밀을 대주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이 삶 속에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생활 가운데 데라가 있으면요 되는 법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다 참다 못해 보다 보다 못해 아브라함에게 두 번 호통친 거 보세요. 응? 걱정하지 마. 야, 너 복에 크는데 내 말 들으면 네가 복의 복덩어리, 내 복에 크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결, 결말에는 말씀 듣고 떠나니까 복의 근원 되지 않았습니까? 어? 얼마나 큰 복 받았어요.
하나님의 지시한 땅을 못 가게 하고. 그러니까 이거 봐요. 기도해야 될 텐데 기도 뭐 할 수가 없어. 애새끼 찌백찌백 그러지. 에? 며느리 또 나갔지. 또 아들은 지자 나갔지. 그러니 그냥 시어머니가 애 없고 말이지. 그냥 달래고 귀장고 또 빨래 거기 집안 치워주고 기도할 시간이 없어. 바로 그 데라 데라. 모든 신앙생활에 어? 왜 그냥 그런가? 아유, 얼마사님. 예. 나의 이 막내 아들인데 나 이름 대학 졸업 맡으면 내 교회 나와서 살다시피 하고 내 이제 하나님 나왔습니다. 예, 권사님 참 말씀은 고맙고 그렇지만 그렇게 안 돼요. 왜 안 되냐? 마음이 작정했대. 그럼 애가 가만히 있습니까? 며느리 얻어야 될 거 아닙니까? 또 가정에서 소홀할 때 자기 마음대로 얻게 되면 그 여우 같은 여자 얻으면 그거 옳습니까? 그게 속상하면 권사님 교회 못 나와요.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마음 가운데 데라를 다 찍어 뿌리셔야 돼. 왜 데라를 죽입니까? 그래. 그 이대임의 성경 공부하면 이제 알 겁니다. 그랬어요. 목사까지 마찬가지야. 응? 아담부터 노아까지, 노아 오백 세까지가 천오백오십육 년입니다. 그 이제 죽었을 때 십이 년, 구 년 나오, 뭐야, 저 십일 년 이렇게 나오니까나. 아, 홍수 백 세에, 뭐야, 홍수 이 년에 세월 났는데 이 년 빼는 거야. 말 걷지 않아가지고. 맞긴 맞아요. 그 연도 날짜 변한 건 그를 왜 찾지 못하고, 어? 눈을 그냥 딱 까맞춰가지고 나한테 달라붙습니까? 그냥 말 걷지 않아서 답답하, 답답하죠. 그게 무슨 악입니다. 무슨 불, 불신앙이야. 데라 연기한다. 배는 없어. 내 그 날짜 해주려고 했는데 무슨 일 때문에 좀 늦어서 한 두 달만 참아줘. 또 그때 가면 또 이게 십삼 년 만에 왜 팔천만 원이야. 십삼 년짜리 팔천만 원요. 지금 한 삼십억이 넘습니다. 근데 땅 사면요. 어?
참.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인격 속에 데라가 죽지 아니하면은 새 출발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믿음의 진보, 믿음의 향상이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의 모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갖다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아. 복음은 동쪽도 아니고 서쪽도 아니고 남쪽, 북쪽도 아닙니다. 복음은 동서남북 사방 다 가야 돼요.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보세요. 일수풀이라는 사람들 오늘 동쪽 사람 만나지 마십시오. 그런 거지 같은 사람들. 어? 점쟁이가 그러면요, 그날은 동쪽 사람 더 만나야 돼. 괜찮아. 정녕 무엇을 나를 막느냐? 데라가 막습니다. 연기한다. 머무르게 한다. 지체한다. 하나님의 대원수가 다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것이 데라요. 우리 삶 속에 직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데라가 있으면 이내 지혜로 깨닫고 물러서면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우로 떠난 초신자의 출발이죠. 출발이야. 그 데라가 죽은 후에 떠난 거 아닙니까? 우리 평강 지역의 성도들은 그날 갈 때까지 오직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만 들으면 믿음이 생긴다고 했죠? 그렇죠? 로마 십 장 십칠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믿음은 믿음에 이른다고 했어요. 믿음에서 또 큰 믿음을 또 전진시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삶으로 살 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잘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하세요. 나는 성공한다. 크게 나는 잘 된다. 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기 때문에. 예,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하나님 말씀하기를 나를 떠나서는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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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이 실패입니다. 하나님 가까이 할 때 잘 되는 거야. 기도 보세요. 기도하면 하나님 멀리 있어요. 여러분들 기도할 마음이 생기죠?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깜짝 놀래. 야, 자, 나한테 기도 안 하더니 나를 그래도, 응? 의지하고 믿으라고 기도하나. 하나님 가까우십니다. 그 신명기 사 장 칠 절 있죠? 한번 읽어봅시다. 자, 본인 직접 읽어야 돼요.
신명기 사 장 칠 절. 우리가 예, 하나님 가까이 하면요, 우리 삶 속에, 우리 날마다 생활 시간 속에 데라가 떠나야 매일 우리가 여러분들 기대 이상의 자식도 성공하고 내 남편 아내 건강하고 또 질병 걸리지 않고 하는 사업마다 큰 부요의 축복이 하나님께서 함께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는 근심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근심 있는 것은 마음 가운데 데라가 데라. 네 원수야 이게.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사실 우상을 섬기던 데라를 제거시켜달라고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음. 다 같이 신명기 사 장 칠 절 시작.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가까이 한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 안 하면 가까이 안 해. 나 그 체험이 많죠, 체험이에요. 그래서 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해지면요, 하나님 비밀을 다 대주는 거예요. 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친밀함이 그 하나님의 마음의 비밀을 아브라함한테 숨겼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파견받았던 소돔 고모라 성에 아브라함 만나죠. 야 아브라함, 난 너한테 숨겨서 말 못하겠다. 응? 말해야겠다. 숨길 수 없다. 그래서 소돔 고모라 성 멸망 그 날짜를 대준 거 아닙니까? 어? 초진학인데 내년 망한다는 거야. 그 시간 대준 거예요. 순식간이야. 그래서 소돔 고모라 성 유황불로 뒤집어 엎을 때, 에? 창세기 십구 장 십팔 절 이하 기록됐죠. 아, 이십구 절 이하이든가 보게 되면 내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에? 소돔 고모라 성 유황불로 하여 멸망시킬 때 내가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아브라함을 내가 권유. 누구? 조카.
롯을 살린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 생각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잘 믿으면요, 여러분 생각해서 평상시에 기도한, 기도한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사람 살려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그만큼 능력과 힘이 있고 권세가 있는 거야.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도 꼼짝 못하고 올 수밖에. 예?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 의심 없이 백 퍼센트 믿는 우리 평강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예. 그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데라가 없어져요. 이제 알았죠? 예. 이만큼, 이만큼 하고. 자, 보세요. 오늘 말씀을 지난번에 에녹이 이미 예고된 홍수심판이라. 아, 지난번에 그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세인데 그 육십오를 빼니까 구백사 년 되는 거예요. 음. 그거 잠깐 실수했다는 거 어, 솔직히 말하면서 이제 그래서 오늘 미국에서 오신 목사님들 위해서 내가 이거 말씀한 거 아닙니까? 이거. 그래서 목사님들이 오늘 전부 다 목포, 부산, 여수, 광주, 어, 청주, 어? 그 다음에 속초, 춘천, 그 다음에 태백, 하여튼 다 갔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면 예, 지방에 있는 여러 목사님들 다 돌아오죠. 돌아오게 되면은 내일 말씀을 쓰고 하더라고. 내일 돌아오지 않으면은 주일날 삼 부 예배 또 말씀을 선포해서 깊은 여러분들이 참 흐뭇하고, 야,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됐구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데라를 모시고 계시죠? 망해! 데라가 있으면요, 찬송에 재미없어. 진보가 없어. 기도 전진도 없고 말씀 받지 못하게 만들고 거기 와서 뭐 아닌 거야. 이제 어떤 누가 내 꼬서 갖다 맺구나 하는 거야. 데라가 있으면요. 응? 그러니까 모든 것을 염려 걱정 맡기는데 맡기지 않고 예배 드리기 때문에 예배 끝나면 또 누구한테 가서 돈 꾸지. 네? 내일은 은행에서 독촉이 올 텐데 어떡하지? 이게 전부 다 우리 원수 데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밤 시간에는 오늘 나오신 분 자손만대에 축복이 있을지어다. 왜 그러냐? 데라를 다 물으시기 때문에 예, 축복이 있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 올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데라가 완전히 성령의 칼로, 단칼로 비어서 다 내쫓고 데라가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 인격 속에, 우리 삶 속에 절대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막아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데라가 있는 줄 모르고 하나님께 기도도 못했습니다. 그날 갈 때까지 우리 마음속에 데라가 절대 있어서 안 되는 것을 고백하면서 늘 데라를, 데라를 경계하고 데라를 주목하면서 조심하면서 다시는 가정과 개인과 직장과 사업에 데라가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받은 당신의 귀한 백성들, 그날 갈 때까지 아브라함의 축복에 떠나지 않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원하는 소원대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모든 응답받고 모든 형통으로 이루어지는 삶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병든 자 시사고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면원이 모든 어둠의 병마야 물갈지어다. 모든 질병에서 예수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입을지어다. 모든 말씀 비고 오늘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